접속하라 토익스피킹! 안녕하세요. 접속 토익스피킹의 미녀 강사 케이트입니다. 자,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는요, 저희가 토익스피킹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꼭 필요하게 알아야 되는, 꼭 필요한 정보들을 제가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어, 이 오늘도 저희 접속 토익스피킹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질문들을 제가 모아 모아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첫 번째 질문을 오늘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요걸 한번 뽑아볼까요? 자, 오, 긴데요? 여기 질문이 있습니다. 또 한번 제가 읽어봐 드릴게요. 어, 토익 육백 점대 학생입니다. 토익은 길게 공부해야 돼서 <laughs> 맞아요. 토스를 선택했는데 토익 육백 점이 바로 토익 스피킹을 보면 어느 정도 나올까요? 이게 질문입니다. 오, 사실 여러분 이거는 케바케라고 하죠. Case by case. 사실 사람마다 다르긴 합니다만 그래도 내가 토익 육백 점이니 나는 얼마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그나마 근접한 답변을 드릴 수 있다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토익 이 점수가 육백 점대이신 분들이 대충 이런 점수를 받아왔다라는 평균 정도는 레벨 오였어요. 근데 이거는 토스 뭐 공부하기 전후에 이제 결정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나온 리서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토익스피킹 같은 경우는 토익 육백 점이라면 레벨 오가 평균이지만 그래도 단기에 공부한다면 레벨 식스로 올릴 수 있는 점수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나 식스를 너무 무섭게 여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저희가 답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껴놓고요. 두 번째 질문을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게 왜 안 열리죠? 오. 자, 레벨 세븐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라고 제가 봤어요. 자, 그렇다면 레벨 세븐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레벨 세븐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오, 이렇게 하셨는데요. 아, 제가 봤을 땐 이게 레벨 식스에서 백오십 정도에서 점수가 막혔다거나 아니면 시험을 다섯 번을 쳤는데도 자꾸 레벨 식스이거나 이런 분들의 질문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정답은 여러분, 일단은 레벨 세븐 받을 수 있죠. 외국에 나갔다 오거나 그러지 않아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공부 방법과 공부 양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부 방법은 무조건 소리를 많이 내면서 여러분들이 말을 많이 하시면서 연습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만들어진 정확한 문법의 답을 많이 읽고 암기하시는 게 공부 방법이 되는 게 좋죠.
그리고 양은 무조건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좋은데요. 어머, 저런 얘기 누구나 하지? 라고 하시겠지만 이 취지는 굉장히 상투적인 얘기긴 합니다만 그냥 많이 접하면서 어떤 새로운 주제가 나왔을 때에 대한 그 담력을 쌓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많이 풀리면 그만큼 뭐 적중률이 높아질 거야 이런 개념보다도 새로운 문제에 부딪히면서 굳은 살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뭔가 낯선 문제가 나와도 뭐라도 답변은 해야 돼라는 이런 습관을 갖게 되어서 레벨 세븐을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공부 방법, 소리 내어서 만들어진 좋은 답변을 많이 읽으면서 외우시고 많이 들으면서 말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양은 좀 문제 풀이를 좀 늘리셔서 뭔가 이 담력을 쌓는 거, 그게 좋겠다라고 보시면 레벨 세븐도 외국, 뭐 유학, 연수 이런 도움 없이도 충분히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일단은 이 오늘은 이 저희 접속 토익 스피킹에서 점수, 이 토익 점수와의 어떤 관계를 살짝 맛보기도 했고요. 그리고 사실은 여러분들이 토스를 좀 더 고득점을 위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에 대한 답변이 저는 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떠셨어요? 자, 오늘의 접속 토익 스피킹에서는 여러분들의 그 토익과 그리고 토스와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한 거였으니까요. 한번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어, 봄이 이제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 봄이라고 하면 또 따뜻한 날씨니까요. 따뜻한, 따뜻한 날씨도 즐기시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 새 출발의 의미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봄의 흐름에 여러분들이 실어 토익 스피킹도 한번 출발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어, 오늘 저희의 접속 토익 스피킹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두 토익 스피킹에 접속!